절대 못 놓치지. 아, 쓰레기네? 시끄러. 구석구석 잘 봐야 된단 말이지. 팔면 돈 되니까 나쁘진 않아.
오렐리아, 날 봐서라도 그만두면 안 되겠어?
비켜, 앨리스테어. 제이콥스 계보의 쓸모없는 부분을 잘라내야 하거든.
웨인라이트를 죽일 생각이라면 먼저.
그래, 알아.
죽었어 둘 다? 둘 다 죽은 거야?
아, 온천만큼 좋은 건 없어.
얼음을 쓰면 불꽃이 좀 약하겠지? 중독 좀 갈기고.
시작하지.
겁나 뛰어.
도망쳤어야.
어디 갔니? 사라졌는데 이거? 자, 던지고. 아아아. 귀찮을 때는 중독. 뚫고 들어오잖아. 중독이랑 화염 데미지로 나와라!
왕관은 여자의 가장.
됐어. 내리는 게 컨트롤인가?
오늘은 안 죽지.
가자. 갈겨. 죽어라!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저것만 노려. 개피인데 피 얼마 안 남았는데 반피 남았는데.
그래, 이런 게 차갑다는 느낌인가?
고라취! 수고했다.
앨리스테어, 앨리스테어, 괜찮아?
들어가봐.
나? 너는 어떤데? 너도 나만큼 많이 맞았잖아.
죽진 않았네.
아, 난 괜찮아. 배에 총알이 박힌 게 처음 있는 일도 아닌걸. 이를 악물기만 하면 돼.
일단 보라색은 다 먹고 팔아. 그 다음에 파란색 하나 더. 나머지는 공간 찰 때까지 먹고. 다 찼나봐. 아닌가? 아, 다 찼다. 이제 인벤에서 흰둥이가 있으면 버려. 버려.
그 다음에 초록이 죽고. 오케이, 끝. 이거 은근히 오래가네?
고마워, 볼트 헌터. 누님에게 최대한 기회를 줘서, 그리고 눈먼 남동생의 부탁을 들어줘서.
둘 다 살아있는 거야? 한 방 맞았군.
산장까지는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일의 마무리는 너한테 맡길게, 볼트 헌터.
그래, 볼트헌터. 입구가 나타나도록 하려면 정원에서 조각상과 관련된 간단한 수수께끼를 풀어야 해.
이 아저씨 총 맞았어?
그냥 답을 말해주면 안 돼?
아이고, 미안해라. 들었어, 앨리스테어? 볼트헌터께서 흥미를 잃으셨다잖아.
위니를 용서해. <clears throat> 총만 맞으면 앙탈을 부리더라고. 수수께끼는 그냥 알아서 풀어봐, 볼트 헌터.
첫 번째 조각상은 테라스에 있어.
볼트로 가는 길을 확보하면 난 나머지 볼트 열쇠를 가지고 합류할게.
테라스에 있다? 나머지는? 나머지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뭐 알려줄 거면 끝까지 알려주던지. 씨. 하나가 테라스에 있다니까 테라스가 저긴가? <clears throat> 이건 정자 아니야?
저건 가문의 창시자 싱글턴은 강도를 당했지만 겨눠진 라이플에 총구만 들여다보고 있었지.
뭔데?
물론 강도가 그의 얼굴에 총을 쏘기 전까지 말이야.
에?
이제 동물원으로 이동해.
화살표가 가리키는 대로 가야 되나?
이 관측소는 우리 종주부이신 매독스가 설치한 곳이야.
어이 깜짝이야.
매독스는 아무도 믿지 않았어. 자신과 세상 사이의 벽을 쌓고 싶어 하셨지.
커트. 얘는 뭐니?
한 번은 요리사가 면 길이를 줄였다고 의심하며 스파게티 길이를 측정하기도 했었지.
새 직장을 찾았다. 내 전임자는 제이콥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했고 그게 바로 나였다.
커트.
나는 제이콥스의 정원을 담당한다. 오늘은 덤불을 깎았고 꽃에 물을 주고 조각상도 닦았다.
커트.
거시기 아래쪽이 참 지저분했다. 매우 힘들었지만 결국 반짝반짝 빛나게 닦아줬다. 엄마도 자랑스러워하실 거다.
뭐? 안.
아빠는 더더욱. 엠버마이어의 힘든
매독스는 신경과민에 시달렸어.
아, 오지 마, 마!
바깥 세상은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로 가득하다고 생각했지. 자신의 파멸에 대해 집중하고 있는 동안 그의 등에 있던 총이 발사되고 말았어.
이렇게 귀찮네? 죽어. 다음! 하나 더 있는데? 어이 깜짝이야.
얼핏 들으면 매독스가 등에 총을 맞은 것 같지.
매달렸으면 내가 모를 줄 알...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길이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 보니까 이건 돈 나오는 거고요. 아닌가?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얼핏 들으면 매독스가 등에 총을 맞은 것 같지.
등?
그래, 매독스는 항상 창밖을 바라보는 데만 집중한 나머지 집사의 암살 계획은 눈치채지 못한 거야. 정말 기괴한 드라마지.
와, 얘는 또 뭐야?
마지막 수수께끼는 온실에 있어.
바주카로 그냥 쏴버려. 아, 너무 가깝다. 죽어버려 이놈아! 카트. 다음. 끝났어? 내려. 아, 절로 가야 되는 거네? 아, 타고 가야지. 잠깐만, 어떻게 탑승하나? 이거 이러고 안 움직여지는데? 어떻게 타야 돼? 나 태워줘! 아니, 한번 내리면 안 타지나봐.
다이너마이트처럼 꽉!
다이너마이트 차라. 꽝! 하, 또 나온다. 독탄은 그냥 뿌려야겠다. 아, 커트. 뒤에 한 두세 마리가 더 있는데? 저택 정원. <clears throat>
이 온실은 와튼 조부님께서 설치하셨어. 제이콥스 가문 최초로 코수염이 없는 사람에게 총기를 판매하셨지.
하나, 둘,
위대한 비전과 그 비전보다 더 큰 탐욕을 가진 분이셨어. 제이콥스 이름을 은하게 하였지만 와튼 조부께는 그저 주머니를 불리기 위한 과정에 불과했지.
셋. 커트. 하나, 둘, 커트. 장전되면 폭탄 하나, 두 개, 하나 더. 바주카포, Fire. Reloading. 커트. 둘 컷. 하나 더.
위대한 볼트가 아른거려.
오케이, 컷. 장전하고요. 장전돼 있네? 뭐 또 있잖아. 컷!
피해자재에서 태어난 피해자재로, 피품에서 피품으로.
왜 계속 나오니? 죽어. 아, 또 나와.
얼굴이 왜 그따위지?
네 얼굴은?
거대한 폐품 더미로 돌아간다.
<laughs> 내 얼굴 나름 괜찮게 생겼는데. 수류탄은 버려야지. 이런 것도. 가자. 야는 또 어디 맞았니? 다리를 맞았나? 팔을 맞았나?
와트는 공장에서 넘어져 죽었고 의사는 그의 사인을 설명하기 위한 새로운 병명을 생각해내야 했어. 치명적 고환 파손이라고 했던가. 우리 조부께서는 죽는 순간까지 혁신의 끈을 놓지 않으셨어. 거봐, 무더위 속의 사우리안처럼 수수께끼를 손쉽게 해결했잖아. 이제 테라스로 돌아가면 볼트 입구를 공개하는 스위치가 있을 거야.
치명적 고환 파손은 뭔 병이요?
봤어, 위니? 볼트 헌터는 고상한 퍼즐을 해결하는 걸 너만큼이나 좋아한다고.
로봇이 하나 있는데 어디 있지?
그래.
여기 위에 있나?
아무래도 모험가의 심장이 당신 몸 안에서 여전히 뛰고 있는 것 같군, 볼트헌터.
여기를
난 겁나 용기가 넘친다고. 듣도 보도 못한 길 위의 고기들도 막 씹어먹지.
어떻게 가야 되나?
사실 구워서 먹기는 하지만.
됐다.
몽고메리 제이콥스는 어딜 가냐고 물었어.
가자.
난 이렇게 말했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잖아, 몬티. 녀석은 권총을 장전하고는 이렇게 말했어. 제이콥스는 지금까지 큰 전쟁을 피하는 데 성공했지만 앞으로 또 전쟁이 일어날 거야.
얘 쉴드 갖고 저 노란색이 쉴드인가?
볼트의 전쟁이지. 여기는 볼트가 없어서 정말 다행이지, 드리온. 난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 게다가 위대하신 타이폰드 리온께서도 볼트를 찾을 수 없다면 누가 찾아도 의미가 없지 않겠어?
녹여 그냥.
녀석은 미소를 짓더니 내게 황금 리본을 내밀었어.
잠깐만.
함께 일해서 기뻤어, 드리온.
잡았다. 야, 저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태어나서 본 가장 큰 똥이라니.
됐어.
무슨 일이든 훌륭하게 해내는 남자들이 있다면 타이폰드 리오는 그중 하나야. 네 전리품이야, 볼트헌터.
뒤에 버려. 타이폰의 접선지. 그가 여기야?
저기 있어, 볼트 헌터. 우리 가문의 유산이지. 제이콥스를 정당한 주인의 손으로 돌려놓기 위해 치러야 하는 사소한 희생이라고 해야겠지.
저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볼트로 가. 거기서 보자고.
유적으로 들어가기.
범죄자? 현상금? 그거면 됐어. 할게.
개자식! 개자식! 개자식아!
테니스와 만나기. 아, 여기 있네.
좋아, 도착했군.
Hello?
조각은 어딨어, 볼트 헌터?
뭐 좀
우린 시간이 별로 없어. 미안해, 누군가에게 들었던 말인데 나도 항상 해보고 싶었거든.
얼굴이 좀 왜 악당처럼 보이지?
어쨌든 지금은 재주나 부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볼트 열쇠는 내가 조립할게.
어두워서 그런가? 뭐 좀 불안한데?
너에게 적이 있다면 나에겐 탄환이 있지. 지금 돈이 있는데 안 쓸 필요.
굉장히 사악해 보여 얼굴이. 버리고요. 버려. 버리고. 얘는 놔두고. 연기로 휩싸였다. 특이점 화염 폭풍. 수류탄은 충돌 뒤 몇 초 뒤에 폭발한다. <clears throat> 얘가 반경이 좀 더 크네? 탄약 리필. 버려. 버리고. 저 폭탄 한번 껴봐야겠네?
날 어디서
궁금하네.
지는지 알지?
버려 버려.
다 팔렸네.
언제나 환영이야, 볼트.
약을 좀 사고.
죽고 싶지 않다면 제드의 물건을 구입하게.
잠깐만, 약을 어디서 사나?
좋아.
약을 안 파네?
아, 안녕, 볼트 헌터. 그걸 어디 놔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몰라요. 여기다.
볼트 괴물을 처치해. 그런 다음 칼립소 쌍둥이가 도착하기 전에 소멸시켜버릴 거야.
볼트 괴물을 처리하라.
가디언?
아, 쉣.
말도 안 돼. 볼트 안에는 거대한 괴물이 있어야 하는데.
볼트 괴물이 그 3편의 용인가? 얘네 고철이니까 맹독이 좀 통하겠다.
얘로는 안 되겠네? 권총을 맹독으로 바꾸고. 어우, 좀, 겁나 아파. 으. 하나 컷. 어이씨. 다시 와야겠는데? 여기 애들이 좀 세. 렙업하고 다시 오든지 해야겠다 이거. 지금은 아직 나 못 깨겠다. 여기 너무 어렵다. 서브 퀘스트를 한 2개 정도 깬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 내 레벨이 몇이야?
눈을 뜨셨군요. 국경을 넘어가려고 하셨었죠.
나의 레벨이 28인데? 2렙 차 나는데 이렇게 난이도가 높아? 다른 데서 미션 좀 깨고 옵시다. 29렙짜리가 하나 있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10렙이니까 버려. 여기야? 저기야? 아 몰라, 깨 그러면. 일반을 빼고 냉기를 들고 그러고 가자. 기계인데 냉기가 통할라나? 어디 있니? 깜짝이야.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이 더러운 손을 통해 위대한 여왕 사이렌이 라이브로 전한다.
한 마리면 어떻게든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설프긴.
가지마! 어디가? 오케이. 컷. 역시.
묘지기. 얘한테 어떻게 잡아야 되나?
그렇군. 그럼 찾아와. 괴물을 데려오라고.
자자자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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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볼트 도둑이 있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직 못한 얘기가 많군요. 언제 브런치라도 함께 하시겠어요? 하이페리온도 주말 외출해보고 싶.
땅을 엎어버리는데? 쟤 뭐니? 불로 바꾸고? 아, 내가 땅 꺼진 쪽에 있었구나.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점프가 된다. 약점이 대충 저 빛나는 데 같은데? 누가 봐도 약점인데. 어어. 짜! 아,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는 거 아니구나. 오케이, 이런 거 맞추는 거 맞아. 아, 제가 총이 어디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간지나는 거 끼고 있습니다. 어 뜨거, 어 뜨거. 야, 저 배때지 좀 보여줘. 왜? 아, 뭐야, 언제 나왔어 이거.
견딜 수가 없었나 봐.
견딜 수가 없었나봐. 독 데미지는 안 통할 것 같은데.
개쩌는 멀티킬.
개쩌는 멀티킬. 여차하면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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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아이템 안돼, 아이템 안돼, 아이템 안돼. 여기 들어가면 되나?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또 저기죠? 내려오면 바주카 들고 뺨! 한 발 더. 빨리 빨리. 아, 뺨. Reloading. 얼마 못 가네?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 뒤에 불타고 있지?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독 데미지를 못 주는 건 아니니까 일반 몹을 요걸로 잡고 좀 오래 걸린다. 어야야야야! 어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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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 써야 되는구나. 컷. 또 때릴 때 쏘고. 아, 아깝다. 깔 것 같았는데. 뒤집어 없네. 내 바로 앞은 아니지. 오케이, 하나 또 끝. 이 상태로 계속 하기만 하면 되는데 총알이, 내가 써야 되는 총알이 잘 안 나오냐 왜? 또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는구나. 로켓인데 데미지가 왜 이거밖에 안 들어갈까? 어 shit, 어 shit, 어 shit, 어 shit. 어 미안해. No! 샤! 하! 135, 120발. No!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나? 아, 일단 맞아. 맞고 나서 주워 먹고. 아, 얼마 안 다네. 그냥 맞아. <clears throat> True Vault Hunter는 뭐죠? 아, 이거 맞아. 바로 앞에 피 있으니까 피 달면 이걸로 채우고 별로 안 다네. 난이도 아마 어려움일걸요 아마도? 곧 잡았다. 깼다. 깼다.
탄창에 없건
잠깐만. 야이씨. 아, 얘도 없어.
넌 이제 죽었다.
야! 야! 야마! 커트! 왜 안 맞냐 이거. 오케이, 커트.
잘했어, 볼트헌터. 한동안 볼트 괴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실험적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어. 저 쌍둥이에게도 괴물이 무용지물이 될 테니까 말이야.
숨 쉬어, 테니스. 할 수 있어.
오!
한번 해보자. 뒤로 물러나는 게 좋을 거야. 말했듯이 아직 실험 단계라고.
저 아줌마 뭐 좀 수상한데?
작동한다. 작동해야 하는데.
테니스, 괜찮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훌륭해. 성공이야. 릴리스에게도 분명 성공할 거라고 말했었지. 해머락경이 말하길 사냥할 땐 먼저 사냥감을 굶기라고 하더군. 배고프면 실수를 하는 법이거든. 이제 타이린 칼립소는 볼트 괴물의 힘을 얻지 못할 거야.
정말 못됐구나. 방금 정말로 볼트 괴물을 죽인 거야? 그러면 이 모든 과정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아우, 너무 배가 고파.
제가 받칠 것 같은데 왠지?
아, 난 몰라. 팅크나 쌓아놓고 피나 빨아야 하나? 비명소리가 더 크다 뿐이지 새우튀김이랑 비슷하거든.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정말 부당하다고.
우리밖에 없는 것 같네. 이제 볼트 안으로 들어가서 전리품을 챙기도록 해. 그동안 나는 밖에서 이리디안 기술을 살펴볼게.
야, 같이 가. 또 죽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뭐야? 그냥 뭐 들어가면 돼? 같이 가. 아, 나갔다 오면 또 노가리 자꾸 힘 빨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씨, 설마 도와줘 볼트 헌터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미치겠네. 가야 되나 이거?
아, 이 볼트는 확실히 네가 열었던 프로메.